비지시적 놀이라는 게 정확히 무엇인가요?
말 그대로 비지시적인 놀이라는 것은 아이에게 지시라든지 평가를 하지 않고 엄마나 아빠가 아이가 리드하는 놀이에 따라가고 아이의 놀이에 참여해서 아이가 선택한 놀이에서 아이가 하는 걸 모방하는 그런 형태의 놀이를 이야기합니다.
발달지연 아이에게 비지시적 놀이가 왜 중요한가요?
기본적으로 발달지연 친구들은 조금 상호작용에 대한 욕구가 적어서 그리고 상호작용을 꽤 좀 부담스러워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상호작용이 빈도가 낮기 때문에 아이에게 의도적으로 상호작용을 시도했을 때 좀 부담스러워하고 좀 거부하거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선택한 놀이 안에서 엄마나 아빠가 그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가 하는 걸 관찰하고 아이의 행동, 말 이런 걸 모방하면서 자연스럽게 상호작용을 높이는 방법입니다.
발달지연 아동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늘리려면 어떤 방식으로 접근을 해야 하나요?
아무래도 아이들과 상호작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이가 좋아하는 상황이라든지 아이가 좋아하는 아이템, 놀잇감 같은 것들을 활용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또 좀 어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상호작용을 안 좋아한다고 해도 아빠가 해주는 몸놀이, 이렇게 이불놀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 친구들은 신체놀이를 통해서 즐거운 정서를 공유하면서 상호작용을 시도할 수도 있겠고, 또는 장난감을 좋아하는 유아, 아동기 아이들은 그 아이가 좋아하는 아이템을 똑같은 장난감을 가지고 아이가 하는 행동을 모방하거나 또는 기찻길이나 자동차라면 길을 막는다든지 칙칙폭폭, 빵빵 이런 소리를 이용해서 상호작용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언어 발달에 도움이 되도록 놀이 중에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게 있나요?
아이가 놀이를 할 때 아이가 옹알이나 무발화 정도의 발화 수준이라면 의성어, 의태어를 이용한 동물놀이면은 꿀꿀, 꾀꾀 이런 것, 멍멍, 꿀꿀 이런 거 사용할 수 있겠고, 자동차 놀이라면은 이제 빵빵, 칙칙폭폭 이런 것들, 삐뽀삐뽀 이런 것들 이용할 수 있겠죠. 아니면 아이가 조금 더 발화 수준이 높다면 아이의 언어 발달 수준에 맞게 언어 자극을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아이가 하는 것보다 너무 수준 높게 얘기하면 아이의 언어 이해가 어렵기 때문에 아이의 말을 따라하면서 거기보다 한 단계 더 높게, 그러니까 아이가 한 단어를 이용한다면은 두 단어 정도의 발화를 주면서 아이의 행동을 읽어주고 놀이에 참여를 하면 아이가 그걸 따라하면서 언어 발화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놀이를 주도하도록 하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나요?
아이의 리드를 따라가는 게 중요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놀이를 제안하거나 이거 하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아이가 선택한 놀이를 하도록 조금 기다려주고, 아이가 준비된 것에 관심이 없으면 아이가 다른 걸 선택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안을 해주면서 아이가 놀이를 시작하면 그 안으로 들어가면은 그게 이제 아이 주도식의 놀이가 되는 것이고, 아동 중심적인 놀이, 곧 비지시적인 놀이가 되는 거죠.
아이가 흥미를 보이지 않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조금 기다리면서 아이가 좋아할 만한 아이템을 조금 제시를 해 볼 수는 있어요. 아마 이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놀이, 어떤 활동, 어떤 장소를 좋아하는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좋고, 그 놀이라는 게 꼭 집에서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 놀이터에서 그네를 밀어준다든지, 또는 이렇게 정글짐을 올라간다든지, 공을 가지고 주고받는다든지 하는 놀이터 상황, 또는 목욕 상황에서도 비누방울 놀이 같은 걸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접근해 줄 수 있다는 게 치료사랑 다른 엄마 아빠가 해줄 수 있는 어떤 발달적인 촉진이 될 수 있습니다.
놀이를 끝낼 때 아이가 싫어하면 어떻게 마무리해야 하나요?
일단은 미리 이제 한 번 더 하고 정리하자라고 얘기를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했으면 이제 약속한 대로 정리하자라고 하는데, 그때 이제 그만하자라든지 부정어를 좀 사용하지 말고 이제 아이가 할 수 있는 것, 통에 담자라든지 이제 정리를 할 때 통에 담거나 이렇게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애가 해야 될 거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짧게 지시어를 주시면서 더 하고 싶어 하면은 오늘은 여기까지야, 내일 또 하자라고 이야기를 좋게 해주시면 좋습니다.
비지시적 놀이를 위해서 어떤 장난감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비지시적인 놀이라는 것은 아동 중심적인 놀이이기 때문에 뭔가 너무 구체화된 인지적인 장난감보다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레고를 순서도대로 만든다 이렇게 어려운 것보다는 팝튜브라든지 또는 블럭도 왜 이렇게 듀플로 블럭이나 조금 그냥 쌓을 수 있는 원목 블럭, 젠가 같은 것들 그런 거라든지, 또는 인형놀이, 이제 양육적인 놀이 이런 것들을 좀 자연스럽게 확장해 나갈 수 있는 놀잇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놀이 시간은 얼마가 적정한가요?
놀이 시간은 사실 5분도 어머님들한테 짧지 않으실 수 있어요. 왜냐면 아이와 공동주의를 집중하는데 아이가 잘 할 수도 있지만 잘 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요. 임팩트 프로그램에서 추천하는 건 하루에 15분에서 20분 정도이지만 저는 처음에 5분에서 10분이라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5분에서 10분이라도 정말 진짜 상호작용이 있었다면 굉장히 의미 있고, 그게 매일매일이 되면 치료실에 가서 1시간, 2시간 하는 것보다도 매일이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이 된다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공간이나 환경은 어떻게 꾸미면 좋을까요?
임팩트 프로그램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지금 사용하는 놀잇감 말고는 통에 넣거나 장에 넣어서 주변이 좀 이렇게 어지럽지 않은 상황을 추천합니다. 아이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에 좀 집중할 수 있는 상태, 그리고 그걸 가운데 두고 엄마나 아빠와 아이가 마주보고 앉아서 아이가 하는 활동을 관찰하면서 아이의 행동을 모방하고 소리를 따라하면서 또 이제 장난스럽게 이렇게 방해를 한다든지 길을 막는다든지 또는 엄마가 좀 재미있는 소리를 낸다든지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호작용을 유도하는 방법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놀이 중 말을 걸 때 어떤 식으로 해야 할까요?
놀이 중에 아이한테 이야기를 할 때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아이의 언어 발달 수준에 맞게, 그러니까 짧고 간결한 문장을 사용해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아이의 언어 이해가 조금 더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아이가 하는 행동을 짧게 이야기를 해 주시면 좋아요. 와, 날아간다 라든지 굴러간다. 동물이라든지 공룡, 자동차를 좋아한다면 의성어, 의태어를 활용해 주셔도 좋겠고요. 또는 아이가 콩, 콩 이러면은 콩 넣어, 아니면 콩 줘, 콩 받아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단어 정도의 자극을 주시면 아이도 쉽게, 짧은 말이니까요. 쉽게 좀 따라할 수 있게 짧게 제시를 해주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아이가 말을 안 하면 부모가 대신 말을 해주면 되나요?
놀이 상황이니까요. 아이가 하는 행동을 이렇게 언어로 조금 이제 구체화 시켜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옹알이가 있다면 옹알이를 같이 모방해 주면서 아, 이 사람이 나를 따라하네? 라고 하면서 발화량을 조금 늘릴 수 있고요. 만약에 전혀 이제 말이 없다면 짧게 한 단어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들, 공이면 공, 블럭이면 블럭, 나 하고 너 이렇게 차례가 번갈아 간다 이런 것들을 한 단어, 두 단어로 짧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억지로 시도해도 되나요?
임팩트에서는 <laughs> 억지로 시도하는 것을 권하지 않습니다. 시선을 끌기 위해서 여기서 쓰는 방법은 일단 가운데 놀잇감을 두고 마주보는 세팅을 하는 거예요. 만약에 아이가 하다가 재미가 없어서 다른 공간으로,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한다면 다시 쫓아가서 아이랑 마주보는 세팅을 하는 걸 통해서 눈맞춤을 유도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가 특정 행동을 할 때 계속 반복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 특정 행동이라는 것이 감각추구 이런 상동 행동이라면 일단 좀 다른 행동으로 전환을 시켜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전부터 놀이 상황에서 아이의 행동을 모방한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 모방하는 행동은 긍정적인 행동만 포함이 되고요. 이제 소거되어야 될 행동들, 그러니까 상동 행동 같은 것들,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돈다든지 그런 것들은 모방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런 행동을 했을 때는 놀잇감이나 이런 걸로 아이가 그 자기만의 세계에서 좀 빠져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겠습니다.
놀이 도중에 감각 과민 반응이나 짜증이 올라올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앞서 말씀드린 감각 과민 반응 같은 경우에는 물을 마신다든지 또는 편안하게 좀 소파나 이런 빈백 소파 이런 데서 좀 쉬게 해준다든지, 어쨌든 아이의 감각이 이제 각성이 많이 올라간 거를 좀 차분하게 내릴 수 있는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 담요로 꼭 안아준다든지 차가운 물을 마신다든지 손을 씻는다든지 그런 활동들을 통해서 어쨌든 올라간 각성을 좀 내리고 아이가 좀 편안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놀이를 하면서 제가 자꾸 잘하고 있는지 불안합니다. 기준이 있을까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집에서 아이랑 잘 놀아주려고 세팅을 하고 준비를 하시는 어머님들은 정말 충분히 너무 잘하고 계시다고 응원하고 격려해 드리고 싶고요. 그거를 준비하는 것 자체, 그리고 놀이 시간을 가지는 것 자체가 <laughs> 굉장히 쉽지 않다는 거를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하겠다는 마음을 먹고 실제 실행을 하셨다면 이미 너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꾸준히 해야 하나요? 부담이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지만 매일 꾸준히 하기 너무 힘들다, 주말에는 나도 쉬고 싶다 <laughs> 싶으시면 하루씩 건너서 일주일에 3, 4일 정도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놀이 중 부모가 조급해지면 아이한테 부정적 영향을 주나요?
아무래도 엄마가 이렇게 좀 격양되거나 감정이 올라가면 아이도 그걸 느낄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엄마의 감정이 아이에게 고스란히 전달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중단하시고 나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하시고, 그게 되지 않는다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접고 또 그 다음날 새로운 기분으로 다시 하시는 걸 권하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